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로 북한 문제에 대한 본격적 대응에 착수한 바이든 행정부가 대북정책 검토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거듭 규탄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백악관의 젠 사키 대변인은 26일 정례 언론 브리핑에서 대북정책 검토 완료 예상 시기를 묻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There have been some tornadoes in the south. We are monitoring those closely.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이후 조 바이든 대통령이 북한이 긴장을 고조시키기로 결정한다면 상응한 대응을 할 것이라고 밝힌 상황에서 백악관은 대북정책 검토가 마무리 단계에 있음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주 미한일 국가안보 보좌관들의 회의는 이번 대북정책 검토 작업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Well, we are in the final stages of our intensive multi-stakeholder North Korea policy review. And we're, of course, discussing our review with national security advisors of South Korea and Japan at our trilateral dialogue coming up next week.
앞서 백악관은 다음 주말 미국과 한국, 일본의 국가안보 보좌관들이 참석하는 회의를 예고했는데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정책 검토는 물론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한 대응도 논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무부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거듭 비판했습니다. 잘리나 포터 국무부 수석 부대변인은 이날 전화 브리핑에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책임을 묻기 위해 미국이 고려하는 중대한 조치가 무엇이냐는 VOA의 질문에 직접적인 답변 대신 북한의 불안정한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The United States condemns the DPRK's destabilizing ballistic missile launches. And these launches clearly violate multiple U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and threaten the region as well as the broader community.
Provisional Rules of Procedure, I invite.
North Korea's unlawful nuclear and ballistic missile programs constitute serious threats to international peace and security, and they also undermine global nonproliferation regime.
포터 부대변인은 이어 동맹 협력국과 함께 이번 사안을 해결하겠다는 입장도 재확인했습니다.
I can't underscore enough that the president and his national security team are continuing to assess the situation, and one of our greatest priorities right now is ensuring that we're on the same page as our allies and partners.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대한 바이든 행정부의 대응은 전임인 트럼프 행정부 때의 무대응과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거듭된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입장을 보이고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는 시각에도 동의하지 않았었습니다. 이와는 달리 바이든 대통령은 25일 기자회견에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는 점을 분명히 한 데 이어 국무부도 대변인을 통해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한다는 입장을 연이어 내놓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북한과의 외교를 배제하지 않으면서 북한의 도발에는 상응한 대응을 할 것임을 분명히 밝히며 경고한 상황에서 북한이 어떤 대응을 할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의 의원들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비생산적인 도발 행위로 규정하면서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하원 외교위원장은 도발로는 북한이 양보를 얻어내지 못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레고리 믹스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은 25일 성명을 통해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은 유엔 결의 위반일 뿐만 아니라 인도태평양 지역 동맹국과 파트너들의 안보를 위협하는 것이라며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도발은 양보를 이끌지 못할 것이며 평화도 가져오지 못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믹스 위원장은 이어 중국이 북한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고 이런 종류의 무책임한 행동을 저지하기 위해 미국과 다른 나라들과 협력하기를 간곡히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클 맥카울 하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와 마이크 로저스 하원 군사위 공화당 간사는 공동성명을 통해 무기 실험을 통한 북한의 군사적 도발 재개 결정은 놀랍지 않다면서 여전히 실망스럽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 정권이 공격성으로 복귀한 건 그들을 세계에서 더욱 멀어지게 할 뿐이며 북한 주민들의 밝은 미래를 확보할 수 있는 역사적 기회의 마지막 조각을 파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의원은 이어 미국은 북한의 핵 공격에 위협받지 않을 것이라면서 우리는 동맹국인 한국, 일본과 발맞춰 적절하게 대응할 태세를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과 일본에 대한 확장 억지 공약을 유지하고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민주당의 앤디 김 하원 의원은 북한의 최근 잇단 미사일 발사는 비생산적이고 도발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 의원은 26일 VOA에 이같이 밝히고 그러나 그것들이 긴장 완화와 안정화, 궁극적으로는 평화라는 실제 목표에서 우리의 주의를 산만하게 해선 안 된다면서 이런 목표는 역내와 전 세계에 걸친 동맹국들과 긴밀히 협력하고 한반도 평화 문제를 마땅히 시급하게 다뤄야만 실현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 대외 관영 매체인 조선중앙통신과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새로 개발된 신형 전술유도탄 2기를 25일 시험 발사했다고 확인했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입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해 미국 의회 의원들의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믹스 하원 외교위원장은 특히 북한 문제와 관련해 나아갈 길로 모든 당사국의 외교적 관여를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이 지난 24일 한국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한 가운데 발사에 앞서 국제해사기구 IMO의 사전 통보 의무를 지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해사기구 대변인실은 25일 북한의 미사일 발사 전 신고 여부를 묻는 VOA의 질문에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사전에 어떠한 공지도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국제해사기구는 지난 2017년 11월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강력히 규탄하고 불법적인 탄도미사일 발사를 중단해야 한다는 총회 결정문을 채택한 바 있다면서 이 같은 입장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해상 안전 관련 국제 규범을 제정하는 유엔 산하 전문기구 국제해사기구는 미사일 실험 등으로 미사일이나 잔해가 바다로 떨어질 경우 항해 선박에 위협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회원국들에게 사전 신고를 강력히 요청하고 있으며 북한은 지난 1986년 가입한 회원국이지만 미사일 발사 전 사전 신고 의무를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미한 연합군사훈련은 전략적, 외교적 효과를 고려해야 하며 여러 제반 요소들을 균형 있게 살펴 실시해야 한다고 제임스 맥콘빌 미국 육군 참모총장이 밝혔습니다. 맥콘빌 총장은 25일 미국 민간 연구단체 브루킹스 연구소가 주최한 화상 대담에 참석해 미한 연합훈련이 과거처럼 대규모로 재개될 가능성이 있냐는 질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라며 훈련의 전략적 효과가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략적 효과에 맞춰 훈련 방법이나 장소, 비용 등 제반 요소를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한다면서 미한 연합군사훈련의 경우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전략적, 외교적 효과를 고려해 신중하게 훈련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지난 8일부터 18일까지 전반기 미한 연합지휘소 훈련을 실시했으며 매년 3월 말 실시했던 야외 기동훈련, 독수리 훈련이 2019년 폐지되면서 올해도 컴퓨터 기반 모의 훈련으로만 진행돼 일각에서 군사 준비 태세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북한의 기대 수명은 72.5세로 한국의 평균 기대 수명보다 11년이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가 25일 갱신한 전 세계 190여 개국에 대한 아동 관련 현안 데이터를 보면 북한의 이 같은 수치는 한국의 83.2세보다 11년이, 미국의 평균 기대 수명 78.9세보다 6년이 짧았습니다. 또 북한의 2020년 영유아 사망 건수는 1000명당 13.1명으로 한국의 1.5명, 미국의 3.7명에 비해 매우 높았습니다. 유니세프는 또 북한의 지난해 총 인구는 2,577만 9천 명으로 추산했으며 오는 2050년까지 2,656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 가운데 65세 이상 인구 241만 명이 30년 후에는 2.5배 증가할 것으로 추정돼 연령대별 인구 증가세가 가장 가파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각종 미한 교류 프로그램이 중단되거나 온라인으로 전환하면서 탈북민들의 미국 방문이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한국 내 탈북민 150명 이상이 혜택을 받아 미국을 방문했던 국무부의 국제교류 프로그램은 지난해 3월 잠정 중단된 뒤 재개되지 않거나 온라인으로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26일 VOA에 구체적인 확인을 하지 않은 채 대면 행사가 축소된 분야에 대해서는 온라인 가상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과 교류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교육부 산하 국립국제교육원도 VOA에 한국 대학생들이 미국에서 최대 18개월까지 어학연수와 인턴을 할 수 있는 한미 대학생 연수 웨스트 프로그램에 탈북 학생이 2019년까지 48명 참여했지만 코로나 여파로 지난해 프로그램을 잠정 중단한 뒤 올 상반기는 모두 온라인 프로그램으로 전환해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2년 이후 탈북 학생 100여 명을 미국에 초청해 미국 정부기관과 주요 국제기구, 민간 연구단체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했던 미국의 민간단체 한인 나눔운동 KASM도 VOA에 상황이 여전히 불투명해 일정을 올 하반기로 잠정 연기했다며 미국 방문을 통해 탈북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노력이 정체돼 매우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